다음으로 본 세션에 앞서 기조 연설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조 연설은 이규형 전 주중대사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칠월 삼일 <clears throat> 중화인민공화국 시진핑 국가주석이 펑리위안 여사와 함께 국빈 방문차 서울의 성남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시 주석의 지난번 한국 방문은 처음 아니었습니다. 지금부터 거의 이십 년 전인 천구백구십오 년 푸젠성 후저우시 당서기 시절 투자 설명회 개최차 한국을 처음 방문했고, 두 번째는 이천오 년 칠월 저장성 당서기로서 방한하였던 때인데, 당시 야당이었던 한나라당의 박근혜 대표와 오찬을 함께하며 한중 양국 관계의 발전 방향에 대하여 의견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천구 년 십이월 국가부주석으로서 방한해서 정부 인사와의 일정에 더하여 경제사단체장과 오찬을 하고 우리의 대표적인 문화 역사의 고도인 경주를 방문, 한국에 대한 각별한 관심과 이해를 표시했습니다. 작년 일월 하순 북경 소재 인민대회당에서 한국 대통령 당선자의 특사를 만난 시 주석은 상해 임시정부 청사는 물론 항저우 소재 임시정부 청사뿐 아니라 김교각 스님, 김구 선생, 윤봉길 의사와 매헌 기념관에 관하여 상세히 언급해서 그 자리에 동석한 저를 비롯한 대표단을 깜짝 놀라게 한 적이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중국어 능력을 비롯한 중국 철학, 역사, 문화에 대한 해박한 지식과 깊은 이해는 역경을 딛고 오늘날 한국의 최고 지도자로서 성장하기까지를 그린 자서전의 중국어판이 동종책자의 베스트셀러로 자리하는 데 기여했으리라 생각합니다. 작년 유월 말 시 주석의 초청으로 박 대통령이 국빈 방중한 계기에 발표된 양국 정상의 한중 미래비전 공동성명은 앞으로 새로운 이십 년, 사십 년을 맞이할 한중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의 내실 있는 발전을 위한 청사진이었고, 올해 칠월 시 주석의 답방 시 재천명된 공동성명은 그와 같은 청사진의 보다 구체화를 위한 행동 지침서라 할 것입니다.
한국과 중국이 천구백구십이 년 팔월 이십사일 외교관계를 정상화한 이래 전반적인 양국 관계를 지속적으로 비약적인 발전을 할 수 있었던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수십억 불에 불과했던 양국 간 교역액은 이제 한두 해 안에 삼천억 불에 달할 것입니다. 수십만 명에 불과했던 양국 간 방문객은 빠르면 금년 내, 늦어도 내년에는 천만 명을 돌파할 것입니다. 이 숫자는 얼마 전까지 양국 간 하루 이만여 명의 왕래객이 이제 곧 삼만 명이 된다는 뜻이고, 이는 지금도 세계 최대 국제 항공 편수인 주 팔백여 편이 모자라 머지않아, 머지않아 천여 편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그거 참 대단한 일이네 라고 생각하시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뜻깊은 기회에 양국 관계 발전의 원인과 한중 양국이 상대국에서 느끼는 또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 살펴보고 숙명적으로 이웃인 한국과 중국이 앞으로 영원히 좋은 이웃으로 같이 살고 함께 발전해 나가며 세계의 평화와 안정 그리고 번영을 이루게 나가는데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지에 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렇게 우리 두 나라가 국교 수립 후 매년 지속적으로 관계 발전을 이룩하게 된 요인은 무엇일까요? 중국 산동 반도에서 우리 서해의 백령도까지 거리가 이백 킬로미터가 채 안 됩니다. 서울에서 북경, 상해, 장춘까지는 비행기로 두 시간 남짓 걸립니다. 제가 주중대사 시절 북경에서 뵌 정비엔 선생께서는 양국 관계를 숙명적인 관계라고 하셨습니다. 분명 지리적 요인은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에도 중국이 국경을 공유하는 국가가 열네 개가 되는데 모든 이웃 국가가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 사천여 년을 거슬러 올라가는 오랜 교류의 역사가 있고 셀 수 없는 사람들의 왕래가 있었고, 그런 가운데 우리들 마음과 머릿속에 공유하는 것들이 중요한 배경일 터입니다. 유교에 많이 바탕을 둔 사회 풍습, 한자를 통한 학문의 전례와 융성, 문화적 유사성은 이십 세기 관계 발전 기간을 훌쩍 뛰어넘을 수 있는 귀중한 환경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백여만 조속, 조선족 중국인의 존재 또한 여러 가지 측면에서 한중 간 소중한 연결다리 역할을 잘 해왔습니다.
칠십팔 년 개혁 개방 이후 중국의 산업기금과 노동시장은 수교의 오만 개가 넘는 한국 기업의 진출 러시를 이루게 했고, 이는 양국 대무역의 동반 성장을 가능케 하면서 이에 따른 인적, 물적 교류 협력을 대폭 증가시켰습니다. 또한 초기 산업 단, 발전 단계의 중국은 수출 주도 경제 성장 계획을 수립하고 조금 앞서 근대화 작업을 시작한 한국과 여러 부문에서 협력을 증대해야 할 필요성이 있었다고 봅니다. 그러한 가운데 최근 중국 정부의 내수 확대를 통한 지속적 성장 정책에 맞추어 한국 기업의 대중 투자 증대와 친환경적 노력, 국내 시장 지향 활동은 그간 가공무역에 많이 의존했던 양국 간 경제협력을 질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올해 오백만 명을 넘을 것으로 보이는 요커, 중국 관광객의 방한 급증은 한국 관광 레저 분야에 대한 중국 투자자의 새로운 관심을 유발하고 있습니다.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 유지는 두 나라 공통의 목표입니다. 북한 핵 문제의 해결은 매우 시급한 과제입니다. 이와 아울러 지속적인 북한의 대남 안보 위협 행동은 양국의 외교안보 담당자 간 접촉과 협의를 강화시켰고, 이는 이 분야에서 양국이 공유하는 집합의 크기를 증대시켜 왔습니다. 이와 같이 양국 정부 차원에서 이루어진 다양한 분야의 협력 증진은 국가 최고 지도자의 각별한 관심과 지침하에 수행되어 왔습니다. 양자적 방문이든 다자무도에서 회담이든 빈번한 정상 간 회동은 양국 관계 발전의 가장 중심적인 축으로서 이러한 이해는 작년과 올해 박근혜 시진핑 교차 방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한중 간에는 크고 작은 문제가 끊임없이 발생해서 때로는 양국 관계를 매우 긴장케 한 적도 있고 또 앞으로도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양국 정부가 문제 해결을 통한 관계 발전 도모라는 큰 원칙에서 노력해온 것은 지속적이고 비약적인 양국 관계 발전의 또 하나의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중국에 있어 한국은 왜 중요한 나라일까요? 반대로 한국에 있어 중국은 왜 중요한가요? 한반도의 평화 안정 유지는 두 나라 모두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물론 우리에게 사활적 성격의 중국에게는 다소 못 미칠 수 있겠습니다만 한반도와 동북아 지역의 평화와 안정 및 번영을 위해서 한중 서로가 서로에게 절대 필요하고 중요한 협력 파트너라는 데에는 이견이 없을 것입니다. 북한 핵 문제를 해결하고 북한이 하루빨리 국제사회의 정상적인 일원으로서 민생 안정과 경제 발전에 진념하도록 해나가도록 하는데 두 나라는 공통의 이익을 가지고 있다고 믿습니다. 상호 주요 교역국인 점, 다같이 유교의 전통과 한자 문화를 보존 발전시켜온 대표적인 국가로서 인식되는 것도 큰 의미를 갖고 있고 지이십, 에이펙, 이에이에스 등 많은 국제 무대에서 상호 협조하고 도움을 주고받는 신흥 국가군의 일원으로서 그 가치 또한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은 중국이 한반도의 평화통일 달성에 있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고 가장 큰 수출 시장으로서 또 투자처로서 나아가 경제 발전에 있어서 상호 보완적 요소와 경쟁적 요소를 호혜적 결과로 승화시켜 나가야 할 대상국으로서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조선족 중국인들이 한중관계 발전에 지속적으로 기억해야 하는 것도 의미가 있고 오직 인도주의적 관점에서 탈북민 문제에 접근할 것이 요망되는 점에서 중국의 중요성은 배가 됩니다. 중국 관광객의 대폭 증대는 단순히 문화관광 측면에서뿐 아니라 국민 간의 이해 증진, 한반도 안보 상황 등 비경제적 관점에서도 매우 중요한 사안입니다. 유교 문화권의 주요 일원인 한국의 발전은 중국에 있어 한국의 경제적 발전 내용에 버금가는 좋은 참고 사안일 것으로 봅니다. 중국 위안화의 국제화를 위한 제반 재정금융정책 수립에 있어서 한국의 천구백구십팔 년 외환 위기 때의 사례들은 귀중한 참고가 되고 있을 것입니다. 중앙정부 차원에서나 지방정부 차원에서 한국 내 농촌개발, 환경보호, 아이티 산업, 의료복지 및 한류로 지칭되는 문화 콘텐츠 산업 등은 좋은 연구 분석 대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한 중국으로서는 자신의 몇몇 핵심적 과제에 대한 한국의 지속적인 이해와 지지는 다른 어느 나라의 것보다 더 큰 중요성을 가질 수 있다고 봅니다. 이렇게 서로 중요하고 필요한 우리 두 나라가 앞으로 더욱 바람직한 좋은 이웃 국가로 지내고 함께 발전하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해야 할까요?
작년 유월 한중 미래비전 공동성명은 한중 양국이 양국 간 경제, 문화, 인적 교류는 물론 정치와 안보 등 모든 분야에서 이해와 신뢰를 강화해 간다고 밝혔습니다. 저는 우리들의 노력이 무엇보다 서로 존중하며 소통을 심화하는 데에서 시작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상대방이 처해 있는 상황을 진정한 이웃으로서 관심 보이고 이해하며 도와주려 하는 마음가짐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각자의 국가 이익이 반드시 일치하지 않으며 꼭 일치해야 할 이유도 없습니다만, 그럼에도 우리들이 진정한 좋은 이웃, 하오린지로서 가지고 있어야 할 마음속에 지켜야 할 덕목을 준수하고 그리고 가능한 배려를 하려 한다면 우리 관계의 미래는 밝기만 합니다. 역지사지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을 우리 두 나라 국민만큼 쉽게 바로 이해할 수 있는 국민이 또 있겠습니까? 상대방의 입장에 서서 여러 가지 복잡 다단한 정치, 경제, 외교 문제를 민간 차원의 비즈니스를 또 특정 협력 프로젝트를 보고 같이 논의할 수 있다면 참으로 호혜적이고 함께 만족할 수 있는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점에서 저는 한중 양국이 앞으로 더욱 유념하였으면 하는 상대국의 특별한 사항, 즉 오늘날 한국과 중국이 처한 독특한 국내외 환경에 관하여 살펴보면서 기조연설을 마치고자 합니다. 이런 상대국이 어떤 특별 상황에 있는지 정확히 인식함으로써 우리들이 상대에 대하여 갖는 기대와 희망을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것으로 만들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은 보통 국가와 다른 세 가지 독특한 상황 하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한반도가 분단된 지 칠십 년이 되었고 남북한 관계에 다소의 부침은 있었지만 오늘날과 같은 대립 대결 상태가 지속되어 왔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국가 방위를 튼튼히 하면서도 북한과 대화를 통하여 한반도의 기장을, 긴장을 완화하고 남북 화해 조성과 민족 공영 발전을 이룩하여 나아가 평화통일의 과제를 달성해야 하는 한국 정부, 한국 국민의 독특한 상황에 대한 깊은 연민과 이해가 요망됩니다.
우리들은 민주인권으로 대표되는 인류 보편적 가치를 적극 추구하고 있고 부단한 자구노력과 외부의 도움으로 민주화와 경제적 근대화를 동시에 이룩하였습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일반적으로 한국은 서방 세계의 일원으로서 기존 국제정치 경제 질서를 보존 발전시키는 데 동참하고 있고 또 그렇게 해야 할 충분한 이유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한국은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최빈국, 저개발 도상국의 위치에서 그간 세계 십사, 오 위권의 경제력을 갖춘 선도 중진국으로 성장하였고, 그러한 배경 하에서 신흥 부상국들의 합당한 국제적 질서 변경 희망과 기대에 본능적으로 동감하고 있다고 봅니다. 칠십팔 년 개방개혁을 선언한 중국은 특히 이천 년대에 들어와 눈부신 경제 발전을 거듭해오면서 어느새 지투라고 불릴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많은 국제 전문기관들은 이천이십 년 전후 중국의 국내 총생산 지디피 규모가 미국과 같게 되고 그 이후에는 작년 처음으로 세계 제일 위가 된 대외 교역량과 마찬가지로 세계에서 제일 크게 되리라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세계에서 가장 많은 대외 교역량을 갖고 머지않아 최대 지디피 규모를 자랑할 중국이 어떠한 대내외 정책을 채택하고 시행하는가 하는 것은 옆나라 한국뿐 아니라 많은 국가의 큰 관심사입니다. 많은 문제에 대한 중국의 입장과 행동은 국제 정치 경제에 상당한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이러한 객관적 전망은 중국이 앞으로 보다 예측 가능하고 투명하고 국제적 표준에 합당한 정책을 시행할지에 관하여 국제사회로부터 더 많은 관심과 요청을 받을 것입니다. 그가, 그간 몇몇 예에서 보이듯이 중국은 기존의 국제 질서에 대한 변경을 모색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신흥 부상국의 대표 주자로서 어떻게 보면 지극히 당연한 요구, 기대라고 이해됩니다. 그럼에도 그러한 과정이 과도하거나 급격할 경우 중국 스스로도 원치 않는 결과를 가져올지 모릅니다. 따라서 점진적인 변혁을 통하여 보다 공정하고 공평한 국제질서 수립을 모색하는 데에 우리 모두 동참해서 보다 큰 공동선을 만들어 가야 할 것입니다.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지난 칠월 시진핑 주석이 서울대학교에서 행한 연설 중 quote, 중국은 평화와 협력을 추구하며 계속 배워나갈 것, 학습할 것, 라고 언급한 것을 떠올립니다. 중국의 평화 발전하는 데 있어 크고 작은 모든 국가와 호혜적 협력을 강화하고 겸허한 배우는 자세로 임한다면 중국의 꿈, 중국몽을 실현해 나가는 중국 정부와 국민들은 국제사회로부터 진심 어린 축하와 존경을 받으리라 믿습니다. 존경하는 한중 양국의 성장 기업인 여러분, 한국과 중국, 우리 두 나라 국민은 상대의 발전이 나의 발전에 도움이 된다는 분명한 인식을 가져야 한다고 믿습니다. 오늘 이러한 귀한 자리에서 처음 만나 대화하시면서 서로의 이해를 넓히시고 사업 논의하시면서 미래의 협력을 약속하는 것이 하나 둘 모여 궁극적으로는 한중 양국의 바람직한 미래 발전에 소중한 기초를 쌓고 계심을 축하드리면서 또 높게 평가합니다. 아무쪼록 여러분의 진지한 활동이 한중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를 더욱 튼튼하고 내실 있게 하는데 큰 기여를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시제.
네.